외모는 한국인인데 영어는 원어민이 있어.
아, <laughs> 다니엘 헤니 같은?
응.
잠실에 있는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타워 거기 그 회사도 너가 최종까지 가서 했잖아.
네.
엘사? 엘사.
네.
일단 엘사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지? 전형이?
일단 서류를 접수하고 합격하면은 인적성을 따로 주말이었나 이제 오전에 진행을 하고 그게 합격을 하면은 one day 면접으로 하루에 3개의 면접 전형을 동시에.
되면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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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좀 꿀팁일 수도 있는데 L사가 이제 논란이 굉장히 많았어.
야, 꿀팁. 응. 왜?
오답 뭐 감점이 있냐 없냐.
응. 아, 그지. 그런 거 많지.
나는 이제 L사 인사팀에서 인턴을 했기 때문에 인적성 채점 방법을 좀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고 있었고 표지를 보니까 L사랑 똑같은 회사인 것 같은 거야.
응, 응. 아, 잠깐, 너가 인터넷 El사랑 이 L사는 다른 엘사지?
응, 다른 L사.
다른 엘사입니다, 여러분.
보니까 아 여기는 왠지 감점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근데 실제로 없더라고 보니까.
아, 출제 기간이 똑같은 그지?
그런 것 같아. 그 연구원이 있어.
어, 어, 그지.
그걸 출제를 부탁하는 연구원이. 근데 뭐 비슷한 연구소에서 똑같은 연구소에서 하면은 채점 방식도 사실 똑같을 수밖에 없거든.
똑같겠지. 아,
근데 기본적으로 굉장히 쉬워. 시간도 되게 남고 사트 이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쉽고 흐맥 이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쉽고 다른 회사 거 공부하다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가도 어렵지 않은 난이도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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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 다른 회사 준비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
음, 음,
그리고 되게 논란이 많은 이거 찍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뭐 정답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냥 본인의 경험을 우린 얘기하는 거니까 나는 찍었는데도 붙었다 하니까 여러분들도 뭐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건 본인의 판단이잖아요.
음.
그래서 두 번째 one day 면접이죠. 그날 어떤 면접들을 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 세 가지 면접을 이제 조별로 따로 진행을 하는데,
음, 음. 영어 면접이 일단 있고 두 번째로
두 번째로는 임원 면접, 그 평범한 임원 면접, 그리고 세 번째가 심층 면접이라고 해가지고 자소서 기반의 사실이나 이런 거를 뭐 그 사람의 가치관 이런 거를 파악하는 인성 면접, 그 세 가지.
임원 면접. 어, 어, 어. 아. 영어 면접 약간 특이하네? 영어 면접에 대해서 먼저 좀 말해줄래?
일단 들어가면은 원어민 같은 사람이 한 명 있고 외모는 한국인인데 영어는 원어민인 약간 그런 사람이 있어.
원어민 같은 사람은 뭐야? 아, 아, 다니엘 헤니 같은?
응, 조별끼리의 경쟁이야 사실 영어 면접은. 내가 같은 조 걸린 사람들끼리 영어로 이렇게 비교가 되기 때문에 4명인가 그러면 다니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질문을 해.
아, 다니엘 헤니 한 명에 너네 네 명이 들어가는 거야? 어, <laughs> 어,
영어로 같은 주제에서 질문하고 막 서로 토론하는 그런 거를 막 해가지고 합의점을 우리끼리 만들어내야 돼.
어. 이거 좀 어렵다, 이거.
어.
진짜 영어 잘하는 애들 많잖아, 근데 요즘에. 근데 너가 speaking적으로, 난 너 영어 하는 걸 못 들어서 평소에 모르겠는데, 너가 자신 있어, 원래?
그 당시에는 그래도 절진 않았어.
오, 새로운 모습 오늘 알았네. 친구의 새로운 모습? 오케이. 오픽이나 토스 같은 거 준비하시면서도 약간 좀 자연스럽게 연습 많이 해야겠다.
음.
뭐 심층 면접? 그거는 뭐 어떤 형식?
평범하게 면접관 두 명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2대1로 한 40분 정도 보는 것 같아.
2대1로. 어, 어. 야, 너무 힘들다.
엄청 한 명 한 명의 공을 많이 들이더라고.
음.
그 면접관과 내가 너무 가까워서 좀 부담스러웠어. 그리고 굉장히 좀 뭔가 가치관에 대한 걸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
야.
그리고 막 윤리 경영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하나 봐, 거기가.
음.
그래가지고 친구가 이제 뭐 시험지를 베끼려고 하는데 이럴 때 정말 친한 친구라면 어떻게 행동하겠냐.
음, 음, 음,
이런 내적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이제 물어보는데 그런 거를 이제 너무 막 진짜 가식처럼 아, 저는 절대 보여주지 않습니다.
음. 어.
이렇게 하면은 그것도 사실 믿지는 않고 굉장히 현실적이면서도 윤리적인 답변을 해야 되는 게 꼭 하나씩 물어보더라고.
그지. 그지. 아,
그런 게 있고 임원이 두 명이었던 것 같아. 이거는 그 조 다 같이 들어가.
한 네다섯 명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약간 인상 면접 같은 그런 느낌이 좀 강했어.
이거는 뭐 다른 회사 임원 면접들이랑 좀 큰 차이점은 없네.
아, L사는 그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라고 그 취준생들이 보면 좋은 정보긴 한데, 그래서 이제 회사가 뭐 임직원, 사회, 주주, 뭐 주변 이해관계자들한테 어떻게 이거를 윤리적으로 하고 있는지 좀 회사 실적도 나오고 굉장히 좀 보고서가 좋은 게 있는데 그거를 다 거의 외우고 갔어. 그래서 임원한테 굉장히 좀 잘난 척을 많이 했거든.
야,
그래서 떨어진 것 같아.
아,
숫자적으로 막 그걸 되게 막 화학 물질에 대해서 막 되게 공부를 많이 하고 그랬는데 이제 임원이 좀 별로 그걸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야, 너무 과탑인데 이거는. 물론 준비는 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이거를 만약에 뭐 질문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정도로 알아야지 내가 먼저 나서서 먼저 수치를 막 말하면서 이렇게까지 하진 말라.
음, 음, 음,
너무 잘난 척은 하지 말라. 이렇게까지 뭐 전날 다 외우고 이렇게 준비를 안 해봐서 몰랐는데 <laughs> 이렇게까지 완벽주의자분들 좀 조심하세요. 이게 너무 완벽해도 사실 이게 경력직이 아니고 신입 채용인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풋풋함 이런 것도 필요한데, 그래서 우리 친구가 우리 많이 도와줘가지고 전에 H 보험사부터 이렇게 L사까지 해가지고 많이 참 도와줘서 고맙고, 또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음.
제가 다 읽어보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